먼저 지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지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은 1.34 올랐고요. 코스피가 0.14 마이너스 됐습니다. 주봉을 보면 짝꿍댕이네요. 짝꿍댕이. 여기도 짝꿍댕이니까 내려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쪽에 배팅하고 싶다. 그러나 이제 월봉이 좀 어렵네요. 그래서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힘은 벅차다는 얘기죠. 이렇게 올라가다 다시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 다시 빠질 수가 있어요. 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올라가는 에너지보다 좀 빠지는 에너지가 더 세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올라가는 것보다는 일단은 월봉을 보니까 월봉과 일봉은 하방, 주봉은 약간 상방. 그럴 때는 힘이 상대적으로 약하다. 이렇게 봐주고요. 오늘 종목 AP위성입니다. AP위성. 오늘 13% 정도 제가 예상을 했었는데 오늘 많이 못 갔네요. 7.69인데 아직 덜 끝난 것 같은데 일단은 음봉 떨어졌기 때문에 이건 나와야 되고요. 네, 아리송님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에 AG입니다. AG, SG. SG는 우크라이나 재건주죠. 우크라이나 재건주는 계속 가는 스타일이 있는데 SG도 계속 갈 거라 생각하고요. 오늘 삼부토건은 뭐 연속 상한가가 오늘도 나왔습니다. 관리 종목이지만은 이게 대장주죠. 이것도 우크라이나 재건주. 일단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이제 됐으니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합의하게끔 만들어가지고 전쟁을 종식시키겠다. 이게 이제 모토예요. 자, 그렇게 되고 아무튼 오늘은 좀 급등 좀 많이 잡아드렸어요. 상하이 자이글, 하이드로 리턴, 뭐 상한가가 뭐 거의 뭐 상한가, 이것도 상한가 거의 직접적인 상한가는 두 개지만은 이거 보세요. 샤페론 29.31이고요. 토모큐브가 29.11, 하이드로 리튬이 26.96. 급등주 다 잡아드렸습니다. 오늘 모니터랩이 24.50. 오늘 전체 평균은 7.21 했습니다. 7.21. 자, 노란바 종목이 급등하는데 오늘도 몇 종목이 나왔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체계가 잡혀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11월 8일이죠. 오늘이 11월 8일 상한가부터. 자, 3부터권 없었고요. 자익을 있었네. 이거 보세요. 노란 거. 노란 대박이죠. 오늘 자익을 추천드렸는데 좀 늦게 추천드렸고요. 그 다음에 성호 오늘 상한가죠. 추천드렸습니다. 오늘 성호 13.53입니다. 13.53 성호 확실히 잡아드렸죠. 이거 나온 거 보세요. 그 다음에 상승 샤페론 대박이죠. 오늘 샤페론 10.51 했습니다. 10.51. 노란 거 나왔습니다. 노란 거. 하늘 소재 파마 소재과 이거는 추천을 못 드렸는데 노란 거 잘 나왔죠. 오늘 급등했어요. 급등. 오늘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이게 하늘 소재 파마. 하이드로 리튬 없었고요. 토모큐브는 뭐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오늘 토모큐브가 12.06 했습니다. 12.06. 궁금하신 종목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또 머큐리 나왔네. 머큐리 노란 거 나왔습니다. 머큐리 오늘 1% 시작해서 26.91까지 갔네요. 에어레인 어떻게 보시나요? 에어레인 보겠습니다. 에어레인. 아, 신규 상장주네 이거. 에어레인은 오늘 에어레인 23,000원이 공모가잖아요. 30.17 빠졌네. 23,000원입니다. 에어레인. 아, 에어레인이 많이 빠졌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특징이 뭐가 있냐면은 이것도 그래요. 지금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성우도 그랬고 토모큐브도 그랬어요. 신규 상장률은 어떻습니까? 다 빠졌죠? 뺐다가 올렸단 말이죠. 토모큐브도 뺐다가 올렸어요.
이게 추세예요, 추세. 왜? 과포장됐어요. 매집도 해야 되고 과포장됐기 때문에 그냥 첫날 걔네들이 빠지게끔 냅뒀다가 나중에 끌어올린단 말이죠. 그런데 에어레인도 마찬가지예요. 양봉이 나왔어요. 양봉이. 자, 이럴 때는 저점 분봉을 한번 체크해 보면 되겠죠. 자, 분봉을 보면 여기가 물로 들어가잖아요. 물로. 근데 매도 물량은 좀 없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 오늘 저점에서부터 계산해야 됩니다. 이거는 고가까지. 저점에서 고가까지가 27% 76이니까 거의 30%. 요게 30% 롤링인데, 30% 롤링인데 일단은 외봉이기 때문에 양봉은 좋다는 얘기죠. 좋은데 지금 분봉으로 봐서는 좀 들어가는 그림이에요. 분봉으로 봐서는 좀 들어간다. 그 말은 뭐냐면은 이런 거는 무조건 요거랑 비교해 보면 되겠네. 뭐라고 비교해 보면 되냐면 더본코리아하고 비교하시면 되겠어요. 더본코리아 첫 번째 봉이 어때요? 양봉이었는데 윗꼬리만 있었죠. 두 번째 갭 뛰고선 아웃시켰죠. 자, 근데 더본코리아가 뭐가 문제냐면 시총이 무겁잖아요. 얘는 시총이 무거워서 작전하기가 힘든 거야. 첫날은 이제 워낙 유명하니까, 백종원이가 유명하니까 그 맛에 올라갔는데, 이 에어레인 같은 경우는 자, 첫 번째 양봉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위에서 시작하면 올라가다 아웃될 것이고, 시가가 지금 보면 떨어지기 시작했잖아요. 이 자리. 이렇게 시작한다면 올라갔다 다시 빠진다는 거죠. 음봉 나올 확률이 높겠다는 얘기죠. 음봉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잡냐면은 이틀 뒤에 잡아야 돼요. 이틀 때 저번 저점, 첫날 말고 두 번째, 세 번째 요 저점에서 잡으면은 그때 쓰는 모습에 따라서 다시 이렇게 성우처럼, 성우를 보시면 일봉을 볼게요. 성우. 자, 이거를 제거해 보자고. 이거를 요거를 빼보자고. 요거를 여기 없다고 쳐보자고. 요거를 요런 모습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뺐다가 올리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틀 정도는 빠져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고 일단 음봉 생각하고선 음봉 생각하고선 이튿날 잡으시는 게 편하겠다. 에어레인은. 그래서 이제 공모가보다는 이제 워낙 많이 빠졌잖아요. 공모가가 얼마? 23,000원인가요? 공모가 뉴스 마이너스 23이네. 마이너스 23. 추풍낙엽, 삼성전자 러브콜. 그러니까 일단은 삼성전자 관련됐다 하더라도 일단은 시총이 좋잖아요. 시총이 좋은데 이제 물량을 봐야 돼요. 얼마큼 물량이 나오는지 전혀, 전혀 모르지만은 어쨌든 간에 한 이틀 정도는 빠져야 되는데 빠졌다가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순간적으로 빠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함부로 단타 짜지 마시고 이틀 정도는 빠질 각오하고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아셨습니까? 자, 머큐리 좋았고요. 노란색 나왔고요. T사이언틱도 나왔네요. T사이언틱 노란 거 나왔습니다. 이것도 오늘 14%까지 갔는데 이 그림을 보시면 일봉상에서 더 가려고 폼 잡고 있죠. 여기도 더 가려고 폼 잡고 있다. 오늘 덜 갔다. 오늘 덜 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모니터랩도 좋았네요. 오늘 노란 거 나왔습니다. 모니터랩도 좋았습니다. 모니터랩도 따닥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닥. 그림 보시면은 따닥 가능성이 있어요. 얘는 아래 꼬리는 이렇게 주지 않는 건 스타일 같은데 아래 꼬리는 안 주 스타일이 높고, 아무튼 저점에서 잡으셔야 돼요. 저점. 그러면 어디로 잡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 봉의 중심선, 고점과 저점의 중심선 정도 갖다 대면 중심선 나오나? 중심선이 있는데, 아무튼 중심선 정도가 어디야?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중심선에서 밀리지 않으면은 따닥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닥. 따닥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자, 그래서 아무튼 노란 바가 좋다 그 말씀드렸습니다. 노란 바.
샌즈랩도 잘 나왔죠? 샌즈랩도 연달아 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림으로 보면 연달아 가는 스타일. 샌즈랩도. 자, 여기까지 보겠고요. 아무튼 다음 주에 올라갈 종목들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오늘. 자, 다음 주에 올라갈 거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여기다 올리지 말고 그냥 또 여기다 몇 개 올려놔야지. 또 안 올리면 또 섭섭하실 것 같은데. 아, 뭐 몇 개 올려놓을까요? 이거 뭐 관심이 없으시면은 그냥 카페에다 종목만 올리고 말을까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절반 정도는 올려놓고, 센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카페도 올리고요. 여기는 그냥 둘, 네 개 정도 올려놓겠습니다. 네 개 정도. 네 개 정도 보겠습니다. 자, 카페 올려놓을게요. 카페 올려주세요. 네. 아리송님. 자, 보세요. LK3이 삼양입니다. LK3양. LK3양. 자, 스타일을 보세요. 스타일을. 똑같죠? 두 개 나오고 저점 나오고 슈팅이 나왔다는 얘기죠. 두 개 나오고 저점 나오고 슈팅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 월요일날 저점이 급소짜리가 된다는 거죠. LK3양. LK3양. 좋은 거는 카페에다 올려놓을게요. 설명을. 자, 요거죠, 요거. 얘 스타일이 요거란 말이에요, 요거. 그래서 아래꼬리 달고 저점에서 했다가 얘 같은 경우는 자, LK3양. 주봉에서 내려오다가 좀 올라가는 중인데 아무튼 간에 저항은 좀 있잖아요. 이쪽에 저항들이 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아래 꼬리가 중요해요. 요 아래 꼬리. 그래서 아래 꼬리에서 샀다가 이게 이제 잘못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이 물로 들어가잖아요. 지금 현재 그림 자체가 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빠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사지 마시고 일단은 저점에서 보고 있다가 그러니까 종가 베팅 같은 거 해서 또 5일선을 좀 자세히 봐야 되는데 5일선이 올라오잖아요. 5일선 위에서는 사지 마세요. 아, 신만선님 안녕하십니까? 자, 5일선이 올라오면 5일선에서 사야 돼. 5일선. 여기도 보면 5일선에서 올라갔잖아요. 기다렸다가 5일선에서 얘도 한 번은 슈팅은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 그러냐면은 주봉에서 이거를 먹었잖아요. 앞에 봉을 먹었기 때문에 이 거래량으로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은 더 슈팅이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심만사님이 또 오셨으니까 또 제일일렉트릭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 주 관심 종목입니다. 자, 제일일렉트릭 보겠습니다. 전력 관련주죠. 그래서 오늘 제일일렉트릭이 여기 패턴을 보시면 요 그림이에요. 요 그림. 요 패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래 꼬리 잡고선 여기 쌍봉에서 파시면 돼요. 쌍봉 11,000원에서 파시면 돼요. 11,000원 근처에서 아래 꼬리 잡고서 쌍봉에서 파시면 되고, 그림 자체는 여기 보시면은 제일일렉트릭 자, 요 그림을 반대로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요 그림을 반대로. 거래량이 좀 줄었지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래 힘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은 얘보다는 이제 뭘, 일단, 그치. 제룡전기가 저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제룡전기, 광명전기 막 이런 것들인데 전기 관련주가 오늘 들어갔단 말이죠. 자, 제룡전기가 좀 갈 것 같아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제룡전기. 같은 섹터, 전기 테마입니다. 자, 제룡전기가 좀 시총이 무겁잖아. 어우, 시총이 무겁네. 11%. 11% 밖에 못 가네. 아무튼 간에 뭐 지금 목표가는 68,000원 정도가 보이는데, 이게 제룡전기가 힘을 좀 쓰려고 그러는데, 제일일렉트릭. 아주 힘이 세진 않네요. 둘 다. 어쨌든 간에 가겠다. LK삼영, 제룡전기, 제일일렉트릭. 그 다음에 소룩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룩스. 소룩스 그림 좋죠? LED입니다. LED. LED 테마고. 그림 자체 보시면 이거예요, 이거. 요 테마란 말이죠. 그 다음에 소룩스.
그림으로 보면은 이겁니다. 이거. 얘도 이거 한번 땡길 때가 됐죠? 땡길 때가 됐어요. 소룩스. 일단 관심 있게 보시고, 우리 또 신반사님 또 오셨기 때문에 아, 이거 뭐 안 할 수가 없네. 그러면은 제일 좋은 거 빼놓고, 두 개. 아이 참. 자, 두 개 빼놓고, 자, 세 개 마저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신만사님 또 오셨는데. 자, 종목은 이겁니다. 하이드로리튬. 자, 여기 보면 또 세 개 올라갔어요. 양봉. 이제 두 개째죠. 양봉 이제 올라갔고, 이제 두 번째 올라가는 거잖아요. 양봉. 그래서 하이드로리튬이 얘는 이번에 뭐 리튬을 생산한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올라갔고요. 과거에도 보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번에 한 400% 올라갔어요. 400%. 월봉상에 보면 얘가 400% 올라갔 적이 있어요. 얘가. 이때가 한 400% 올라갔습니다. 400%. 자, 지금은 얼마 올라갔나 볼게요. 지금은 이제 100% 올라갔어요. 100%. 일단은 얘네들이 1,500원. 지금 100%니까 1,500원에 시작해서 3,000원 갔는데, 목표가는 4,000원이 보이거든요. 4,000원이. 일단은 4,000원이 보여요. 이 자리죠. 4,000원. 바깥 벌린죠. 4,000원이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얘도 아래꼬리 잡아야 돼요. 아래꼬리. 아래꼬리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윗꼬리를 대면은 안 돼요. 음봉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아래꼬리. 시간에 뭐 3,030원이니까 얼마 안 올라갔죠? 살짝 올라갔다 내려와가지고 이 봉에 있죠. 이 봉에 윗꼬리 아래꼬리 빼고 요 봉의 중심선, 봉의 중심선에서 위로, 저점을 위로 만들면 그냥 올라타세요. 그러면 4,000원까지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그 리튬 포어스가 쫄병입니다. 리튬 포어스. 똑같은 리튬 관련주인데 이제 쫄병이에요, 얘가. 얘도 살아있다는 얘기죠. 자, 리튬 포어스도 살아있어요.
자, 여기도 살아있고 올라타기 이거보다는 높은 자리 가야 돼요 원래. 그래서 얘가 3,000원. 얘가 3,000원의 목표가가 되는 거죠. 그림 자체가 얘보다는 높은 자리. 그래서 3,000원의 목표가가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드로 리튬만 올라가고 얘가 떨어졌으면 저는 추천을 안 했을 텐데 두 개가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는 한 번 더 남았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서 잡아야 됩니다. 아래 꼬리. 자, 드렸고 그 다음에 아이비전 웍스. 아이비전 웍스. 자, 이것 때문에 추천한 거예요. 아시죠? 요거 나오면은 다음 자리 2,000원 보이시죠? 2,000원. 2,000원이 자, 따닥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따닥 가능성이 있다. 아이비전 웍스. 따닥 가능성이 있다. 요 그림이에요, 요 그림. 이쪽에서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뭉친 자리잖아요. 2145원이 이제 앞에 고점인데, 이 앞에. 그러면 한 16%, 17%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자리가. 그래서 얘도 어떻게 갈 것이냐. 이번에는 바로 갈 것 같은데, 바로. 그림적으로 보면은 바로 가는 타임이거든요, 이번에는. 그래서 어떻든 간에 얘도 시간에는 많이 안 빠졌어요, 시간에는. 시간에 2.2% 빠졌기 때문에 얘는 3분의 1이에요. 이 자리하고 이 자리에 3분의 1. 요거에 세 개를 나눴을 때 3분의 1이면은 1650원 정도, 60원 정도가 저점되고, 거기다 아래 꼬리 달면은 바로 갈 것 같아요. 바로. 따닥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슈팅 나오고 눌렀다가 또 시간 쭉 빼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연달아 나와야 돼. 이 그림 자체를 보면 연달아 나와야 되는 그림입니다. 자, 됐고요. 두 종목 빼놓고 이제 올려놨고요. 두 종목은 카페 올려놓겠습니다. 카페 올려놓겠습니다. 됐죠?
제일 좋은 두 종목은 카페 올려놨고요. 올려놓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이 종목 중에서 센 것들을 위주로 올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없으시죠? 없으시면은 자, 마감할게요. 자, 카페에다가 두 종목 자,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노란 신호 기가 막히게 맞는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자, 오늘도 이번 또 주말 또 즐거운 주말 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매행.